자, 안녕하세요. 자, 항상 씨젠 영상 찍다가 오늘 왜 이런 영상을 찍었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사실 이거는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영상이 아니라 제가 제 자신에게 다짐하는 영상입니다. 제 자신한테, 미래의 저한테 이제 보내는 메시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어떤 것을 이제 정해놓고 목표를 달성하기가 사실은 좀 힘듭니다. 특히나 주식 같은 경우는. 장기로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씨젠처럼 물리지 않은 이상 끝까지 들고 가는 상황이 잘 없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거 보시면 제가 일기처럼 옛날 거는 다 날라갔지만 지금 이게 남아있던데 컴퓨터 이제 뒤져보니까 웃긴 거는 그 당시 때 지금 2020년 4월 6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카카오가 그리고 네이버, 삼성전자, KB금융, 신라젠은 왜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 5가지 종목이 어느 정도 이제 뭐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이것들을 지금 들고 있었고, 근데 보시다시피 하루 만에 매도를 쳤어요. 하루 만에 매도를 치고 수익을 내고 빠져나왔습니다. 근데 이런 거를 보면 물론 이제 미래에 대해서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이때 만약에 뭐 몰빵을 했더라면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죠, 요새. 씨젠도 마찬가지입니다. 씨젠도 제가 10만원대에 사실은 처음 진입을 했었습니다. 10만원대에 진입을 해서 32만원대까지 중간중간에 계속적으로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해서 수익은 많이 챙겼지만 중요한 거는 제가 장기로 들고 있었다면 지금 과연 이렇게 물려 있었을까? 이런 생각도 사실은 좀 듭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 장기 투자도 사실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옛날부터 사실은 했었고요. 그리고 장기 투자를 하려고 이제 매수를 해놨는데 카카오도 몇 번이나 더 들어갔습니다. 사실 뭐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삼성전자도 그렇고요. 모든 종목을 들어갔다가 이게 빨간불만 뜨거나 수익이 저는 개인적으로 3%만 이상이 되면 비중을 축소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왜냐하면 과거에 3% 넘어가는 거를 놔뒀다가 욕심을 부리다가 훅 떨어지는 그런 종목들이 사실 있었습니다. 지금도 사실 물려있는 종목이 있는데 그런 종목들이 좀 신기한 게 제가 팔면 또 올라가고 제가 들고 있으면 또 떨어지더라고요. 씨젠 또 약간 그런 상황이었는데 수익을 줬던 구간이 있었는데 틀림없이 그때 이제 비중 조절을 하고 욕심을 좀 버렸어야 됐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 중요한 거는 주식을 하다 보니까 제가 느꼈던 거는 많이 벌려고 욕심을 부리면 물리더라. 잃지 않기 위해서 최소한 리스크 조절을 하면서 잃지 않는 주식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래에. 그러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이렇게 조금 조금씩 버는 돈으로 혹은 잉여금으로 없다 생각하고 계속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뭐가 있을까 계속적으로 고민을 했습니다. 계속적으로 고민을 하다가 지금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고, 오늘 비로소 후보 중에 하나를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가 은퇴하기 전까지, 은퇴를 하기까지 어쨌든 월급이라는 돈이 들어오죠. 월급에서 일정 부분 계속적으로 잉여금을 투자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주식으로 번 돈, 스윙 투자라든지 중장기 투자라든지 그런 데서 이제 수익이 남는 종목을 가지고 최소한 비중 조절을 해가면서 장기 투자를 할 생각이고요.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자신에게 보내는 영상이고, 그리고 항상 실패를 했습니다. 장기 투자. 저는 그런 끈덕거리는 그런 주식 투자를 하고 싶은데 빨간색만 보이면 이상하게 매도 손가락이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영상을 찍고 공개적으로 하게 되면 그나마 좀 약속을 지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자, 장기 투자 후보 제가 고민 끝에 4가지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삼성전자 우입니다. 삼성전자 보통주가 있고 우선주가 있는데, 사실 의결권을 갖고 있는지 그게 보통주고 의결권이 없는지가 이제 우선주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삼성전자 아시다시피 시총이 어마어마한데 보통주 제가 모아봤자 얼마나 모으겠습니까? 평생 모아봤자. 근데 그걸 가지고 의결권을 행사한다? 글쎄요, 저는 그거에 대한 사실 욕심은 없습니다. 그러면 왜 우선주를 선택했냐면, 지금은 많이 올랐지만 어쨌든 상대적으로 배당 수익률이 더 좋습니다. 보통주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우 주식을 일단은 후보 1번으로 넣어봤고요. 자, 후보 2번 현대차우입니다. 현대차도 있고 현대차우도 있고 현대차우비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현대차우를 선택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연 배당이 4회 정도 나오고요. 배당 성향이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 기준으로는 배당이 1.88% 주고 있고요. 지금으로 따지면, 굳이 따지자면 은행 금리보다 조금 더 좋은 상태라고 보면 되고요. 자, 현대차우 같은 경우는 배당이 3.39로 상대적으로 삼성전자보다는 높은 상태고 연 2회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K텔레콤 같은 경우는 세 번째 후보죠. 배당은 4%가 넘습니다.
그리고 연 2회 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는 이제 배당은 없습니다만 이게 가치주로서 앞으로 무궁무진한 발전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1번부터 4번까지 어떤 종목을 평생 투자를 하더라도 사실은 크게 손해를 볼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 저는 이 종목을 선택했습니다. 자, 삼성전자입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일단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주식이고요. 그리고 배당 성향이 이 나머지 주식들보다는 매우 좋습니다. 어찌됐든 제가 원하는 거는 꾸준한 배당을 받고 그 배당으로 재투자를 하고 싶은 마음으로, 그리고 플러스 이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냐, 그리고 배당을 꾸준하게 줄 수 있느냐, 그리고 망하지 않고 전 세계를 전두지휘하느냐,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한테 인기가 많은가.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들이 인기가 많고 개인 투자자들이 장기 투자를 많이 하는 종목일수록 폭등을 하더라도 아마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적으로 주식을 살 거란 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삼성전자 우선주가 그나마 제일 낫다. 물론 현대차오라든지 SK텔레콤, 카카오 다 좋은 종목이긴 한데, 제가 돈이 많은 것 같으면 이 네 가지를 전부 장기 투자를 사실은 하고 싶지만 계속적으로 돈이 나오는 것도 아닐 뿐더러 한 가지에 이제 투자를 하는 게 그나마 조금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삼성전자로 뽑아봤고요. 물론 SK텔레콤 같은 경우는 배당도 높지만 앞으로 5G 그리고 자율주행도 같이 엮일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것도 좋은 주식이기도 하고, 현대차 마찬가지로 앞으로 자율주행, 전기차, 수소차, 플라잉카, 여러 가지 비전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카카오 마찬가지죠. 카카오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가 일상생활에 없어서는 안 되죠. 카카오톡부터 시작해가지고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도 이제 좀 있죠. 그리고 카카오 모빌리언스, 카카오택시, 없는 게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문어발식으로 엄청나게 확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웹툰 같은 경우도 이제 사업이 엄청나게 확장이 되고 있죠. 그런 의미에서 옛날에 이제 카카오 네이버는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샀는데 보시다시피 하루 만에 그 결심이 깨지는 그 뒤로도 계속적으로 이제 카카오나 네이버는 계속적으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했습니다. 얼마 전에도 카카오 사고 팔고 했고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이제 사고 팔면서 수익은 계속 내고 있지만, 제가 원하는 이 장기 투자를 못 하더라고요. 이게 제 성격인지 이 사고 팔고에 중독이 된 건지 이게 팔고 사고 할 때 이 짜릿함, 거기에서 못 벗어나는 건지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오늘부터 갑자기 제가 이제 사실은 공부를 좀 하다, 자격증 공부를 좀 하다가 갑자기 공부가 너무 안 되고 잡생각이 너무 나고 그래서 이런 결심을 좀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에 늦은 시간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충동적으로 사실 삼성전자 구매했습니다. 보시면 이거거든요. 자, 삼성전자 오늘 15주 구매를 했습니다. 15주 샀고요. 그리고 수익률이 6,300원 나 있습니다. 얼마 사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오늘 수익을 본 금액을 가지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삼성전자를 어떻게 모을 거냐, 제가 삼성전자를 다른 주식으로 쉽게 얘기해서 스윙을 쳐서 수익이 나는 날마다 삼성전자를 살 예정입니다. 혹은 회사에서 월급을 받거나 아니면 어떤 성과금을 받는 날마다 한 주, 두 주, 세 주씩 조금씩 조금씩 살 건데 매일 사지는 않고요. 음봉이 뜰 때마다, 음봉이 뜬 날마다 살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은퇴하는 날까지, 제가 회사를 은퇴하는 날까지 한번 모아볼 생각인데, 혹시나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오늘부터 조금씩 조금씩 장기 투자, 왜냐하면 씨젠 기다리는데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죠? 씨젠 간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직까지 비중이 큽니다. 70%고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씨젠이 평생 투자하기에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단 비중을 지금처럼 갖고 가는 거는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단가에 왔을 때 비중을 많이 줄일 생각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나머지 비중을 가지고 씨젠은 끝까지 한번 들고 가볼 거고요. 그게 뭐 5년이 됐든 10년이 됐든 그렇게 한번 들고 가볼 생각이고요. 그렇지만 그 큰 금액을 가지고 단기 스윙 투자를 할 거고요. 그 금액으로 수익이 난 거는 삼성전자에 계속적으로 구입을 할 겁니다. 즉 앞으로 제가 수익이 나는 거 모든 금액은 한 주씩 한 주씩 꾸준하게 삼성전자를 한번 모아볼 생각입니다. 혹시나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평소에 저랑 좀 비슷한 성향이거나 아니면 그 장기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습니다.
폭락장이 왔을 때 차라리 돈을 모았다가 삼성전자를 몰빵하는 게 낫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사실은 좀 했고, 그런 생각들 때문에 사실은 계속적으로 장기 투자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나이가 한국 나이로 38살이거든요. 38살인데 앞으로 은퇴까지는 몇십 년이 남았습니다. 저는 제 입장에서는 개인적으로 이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많은데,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혹시나 나이대가 저보다 많이 이제 연배가 있으시거나 60대, 70대 이런 분들은 사실은 이런 장기 투자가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보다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혹시나 비슷한 나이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저와 비슷하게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오늘 갑자기 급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 영상을 몇 명이 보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저에게, 미래의 저에게 보내는 첫 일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 주기적으로, 자주는 아니더라도 주기적으로 제가 이거 지금 몇 주씩 늘어나는지 계속적으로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의 저에게 보내는 영상이기 때문에 그냥 의미 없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까지 혹시나 저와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같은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로 똑같이 한번 해보겠다라고 그렇게 해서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네, 편안한 밤 되세요.